오늘 본문은 바벨론이 세운 총독 그다랴가 죽고 이제 잔류 유다 백성들과 요하난과 높은 관리들은 그들의 나아갈 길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첫 계획은 바벨론을 피해 애굽으로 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멸망이 하나님의 뜻임을 전하였던 예레미야를 찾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 기도로 요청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하난과 남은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은 지켜보시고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예레미야가 현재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다랴를 죽인 이스마엘은 바벨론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뜻으로 바벨론에 항복하고 멸망을 선포한 예레미야 또한 적대적인 대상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이스마엘의 칼을 피해 현재 살아남았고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전달자로 남겨놓으셨습니다. 1절을 보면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요사야의 아들 여사냐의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어제는 결정권자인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요하난은 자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과 멀어져 있었지만 지금까지 유다 땅을 통해 일하셨던 주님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높은 자부터 낮은 자까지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상황 속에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정확하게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들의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멸망한 것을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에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니니. 마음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뜻은 애굽으로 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전 시드기야 왕처럼 자신이 청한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위안을 삼고 나가고 싶은 의미에서 기도를 요청한 것과 같은 모습을 오늘 요하난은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는 애굽의 망명과 유다에 남아야 한다는 의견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을 성경은 낮은 자를 히브리어로 카톤으로 사용하고 높은 자를 까돌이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톤은 동생, 어린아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지고 까돌은 맏형이라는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은 나이에 상관없이, 경험에 상관없이, 또 지식이 있는 자와 없는 자가 상관없이, 그리고 지위가 높거나 낮은 것도 상관없이 믿는 자라면 누구나 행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 요청을 한 그들에게 예레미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5절을 보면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때로는 진실보다 듣기 좋은 말을 전하기도 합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세일즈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물건을 팔기 위해서 단점보다 장점을 부각해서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기도를 부탁한 사람들에게 너희 상황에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하는 말을 있는 그대로 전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일간 기도 후에 주님의 뜻을 들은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였습니다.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의 기도의 모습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모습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요하난은 선택해야 하는 것 중에 자신이 원하는 답을 이미 갖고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듣고 싶고 원하는 것들을 이미 갖고 주님 앞에 기도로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도한 후에 그 뜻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 먼저 정해놓고 질문한 내 잘못이 아닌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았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순간에도 내가 주임 삼고 있는 것들을 내려놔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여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답을 주시던지 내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들어보고 내 마음에 들면 따르고 아니면 다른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6절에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도 그 뜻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는 순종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시작부터 주님의 뜻에 따르겠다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들을 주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듣고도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요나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회개하게 만드시고 그를 하나님의 길 가운데 사역할 수 있도록 물고기를 통해서 그 장소까지 다시 데려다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기도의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10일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 기도한 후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주인된 생각이 사라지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니다. 기도의 시간은 하나님과 우리들이 깊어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 없이 일들이 되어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신 후에 응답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우리가 응답을 받은 후에 이를 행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도록 기도의 끈을 계속 붙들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고 그 일들이 순식간에 눈앞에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1절 말씀처럼 세상의 현실에 겁먹기보다 말씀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주님을 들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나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최고의 선한 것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구할 때마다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